안녕하세요. 북튜버 로니입니다. 이번 주는 되게 뭔가 바빠서 계속 촬영을 못하다가 오늘 이제 퇴근길에 현관 앞에 이렇게 딱 제가 주문한 도서 택배 박스가 이렇게 딱 와 있는 거예요. 너무 반갑고 막 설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뜯어보려고 지금 퇴근하자마자 이렇게 자리에 앉았습니다. 한번 같이 뜯어볼게요. 저는 택배 박스가 이렇게 와 있을 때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다른 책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마 공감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책방 가서도 자주 사오기는 하는데 이제 이렇게 시간이 없을 때는 또 주문해가지고 박스로 받아서 이렇게 선물 상자 열듯이 이렇게 열어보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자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총 이제 7권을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저를 위한 책 3권하고 그 다음에 저희 아이를 위한 책 4권 이렇게 해서 총 7권을 주문을 했는데, 하나는 이제 저희 상사가 완전 저한테 강력 추천하셔서 이제 주문해 봤는데, 이렇게 숨결이 바람이 될 때 36 의사가 이제 말기암 선고를 받고 그리고 2년 동안 이제 그 투병 생활을 하면서 남긴 회고록인데 굉장히 감명 깊게 읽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읽어보고 좋은 내용이 있으면 여러분하고 한번 나눠보려고 하고요. 많이 왠지 이렇게 읽으면서 많이 울 것 같은 느낌이 들죠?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제가 원래는 자기계발서 위주로 굉장히 많이 읽기 때문에 다른 영역의 책들은 조금 덜 보는 편인데, 요새는 이제 조금 이 다양한 분야를 읽어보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맨날 이제 새로 나온 신간은 뭐가 있나, 베스트셀러는 뭐가 있나, 이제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자주 즐겨서 보는데, 여기 베스트셀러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당신이 옳다. 정혜신 박사님의 이제 심리학. 그래서 30년 정도 정신과 의사로 일하시면서 수많은 내담자들을 만나셨을 거잖아요. 이제 그런 기록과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엮어낸 책인데, 이제 마음의 위로가 되는 내용이 많을 것 같아서 한번 읽어보려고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이제 동생이 알뜰신잡에 나왔다고 저한테 읽어보라고 추천했는데, 제가 되게 굉장히 약한 분야예요. <laughs> 역사 쪽인데 군주론? 제가 TV를 잘 안 봐가지고 아직 이제 그 프로그램을 <laughs> 못 봤는데, 일단은 이제 이게 읽어보면은 재밌을 것 같다고 저한테 추천을 해줘서 제가 아, 그래 도전해보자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주문을 해봤는데 이제 읽어보고 나눌 수 있으면 나누겠습니다. 이건 확답은 못하겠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저희 애기를 위한 책 4권은 제가 이제 아기 책은 좀 책방에서 미리 조금씩 읽어봐요. 근데 이제 저희 아이가 제가 일을 하는 엄마다 보니까 아침에 이제 좀 헤어져야 되고 저녁에 만나고 이렇게 이제 패턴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직은 엄마한테 많이 이제 이렇게 집착하고 할 때라서 막 헤어질 때 많이 울고 막 가지 말라 그러고 그러다 보면은 저도 울면서 출근하고 막 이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책을 고를 때 아, 엄마가 항상 곁에 있어. 엄마랑 헤어져도 다시 만나. 엄마는 네 생각을 많이 해. 엄마는 네 편이야. 이런 메시지를 담은 책들을 많이 사서 읽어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책을 읽지만 마음에 좀 위로가 됐으면 해서 그런 내용을 많이 읽어주는 편인데 오늘은 이제 고른 게 이렇게 엄마가 오는 길. 엄마가 오는 길이라고 모토시타 이즈미 님이 이제 지은 책인데요. 어린이집에서 아이가 이제 엄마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곰돌이 인형이랑 엄마가 왜 늦지? 풍선을 사느라 그렇나? 케이크를 사느라 늦는 걸까? 이렇게 둘이 막 상상을 하다가 이제 엄마가 와서 엄마 하고 이렇게 안겨갖고 같이 가고 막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린이집에서 이렇게 엄마가 오는 길을 이렇게 상상을 하는 그런 내용이다 보니까 이제 저희 애기하고도 얘기를 할 거리가 생기겠더라고요. 엄마 올 때까지 뭐 해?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래서 한번 사봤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이 책은 조금 유명한 책이죠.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 이 책인데 이거는 어른들도 많이 읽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엄마가 아이를 낳아서 이렇게 쭉 기르면서 언제까지나 너를 사랑해. 네가 커서 뭔가 엄마 곁을 떠나도 엄마는 언제나 너를 사랑해. 그런데 이제 그 아이가 커서 엄마가 이제 맨날 아들을 만나러 가는데 어느 날인가는 이제 더 이상 엄마가 만나러 못 가는 거예요. 너무 나이가 드시고 이제 편찮으셔서. 그래서 이제 아들이 언제나 엄마가 아가야 너를 사랑한다 이런 노래를 불러주는데 이번에 이제 아들이 엄마 너무 사랑해요. 언제까지나 사랑해요 이런 노래를 불러주고 집에 돌아가서 자기 이제 자신의 아이, 딸아이한테 또 엄마가 불러줬던 그 노래를 언제까지나 사랑한다 뭐 요런 노래를 불러주는 그런 내용이어서 뭔가 그냥 좀 나중에 읽다가 약간 눈물이 맺히는 되게 마음이 찡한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좀 저희 아이도 아직 어려서 느끼는 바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엄마가 너무너무 사랑한다, 너를 언제까지나 사랑한다 이런 내용을 꼭 얘기를 해주고 싶어서 구입해봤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조금 좋아하는 작가분인데 제가 안녕달님 그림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다시 만나. 이게 이제 엄마가 잠깐 네 눈앞에 없어도 우리는 언제나 다시 만난다. 그리고 너는 씩씩하게 너 잘하고 있겠지. 엄마도 네가 내 눈앞에 없어도 이제 엄마도 씩씩하게 엄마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다시 만나. 이제 그런 내용이에요. 잠깐 눈앞에 보이지 않아도 우리는 항상 다시 만난다. 그런 내용이라서 좀 되게 좋아하는 작가님의 그림이기도 하고 글이기도 하고, 제가 이분의 작품은 수박 수영장 그때부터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제 또 아이한테 읽어주려고 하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엄마가 달려갈게. 제가 이제 아이한테 엄마가 너가 필요로 하면 언제든 내가 달려갈게. 엄마가 지켜줄게. 엄마가 네 곁에 있을게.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어서 구입을 한 건데 김영진님의 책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조금 4살짜리 아이가 읽기에는 그림이 한 페이지에 좀 그림이 많아요. 보통 아이들이 좀 단순한 그림을 많이 보는데 요거는 이제 엄마가 좀 옆에서 설명을 해줄 거리가 많긴 하지만 오히려 좀 상상력을 자극할 수도 있고 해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굿즈는 도라에몽, 요새 이제 알라딘이 이번 달에는 도라에몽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주문을 해본 게 크네요. 이렇게 도라에몽 배색 에코백 이거를 주문을 해봤고요. 상당히 크네요. 상당히 커서 책을 몇 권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이즈하고 비교하면 이렇게 하나, 두 개 넉넉하게 들어가고도 남을 것 같고 제 노트북도 들어가겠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에코백 하고, 그리고 이제 제 동생한테 주려고 그냥 분철 상품용 라벨 스틱, 이렇게 분철한 책들 이렇게 뿅 이렇게 끼는 건데 저는 <laughs> 책을 잘 분철하지 않기 때문에 동생에게 넘길 예정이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무민 메모꽂이, 무민 메모꽂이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예쁘게 클리어한 박스에 이렇게 무민이 그려져 있고, 여기가 터져 있으면은 이렇게 파일이나 이런 거 꽂을 수도 있었을 텐데 막혀 있어서 그냥 책은 들어갈 것 같아요. 이렇게 책이 몇 권 들어가겠네요. 한 4권 정도는 들어갈 것 같은데 이렇게 꽂아두고 볼 수 있게 메모꽂이예요, 이름은. 그래서 이렇게 총 3가지 굿즈를 이제 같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또 이제 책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에도 책 같이 뜯어볼게요. 안녕!